안녕하십니까. KBS N잡러스타트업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함양의 대봉산 휴양밸리에 왔는데요. 지금 모노레일을 타고 약 30분 정도 정상까지 왔습니다. 1000m 고지라고 하는데 정말 구름이 떠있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분마다 있는데 여기서 셔틀버스를 타고 올라간답니다.
대봉산도 재미있는 전설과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는데요. 어떤 산책이 높은 성기와 이무기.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네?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조금만 있어요.
제법 기다렸지 우리.
다행이네. 저는 뭐 못 탈 수 없다 그래가지고 그냥 왔는데.
지금은 탈 수 있을 건데.
예, 그러니까요. 여기서는 안 되잖아요, 이게 또.
요 정도 타고 내려와도 돼.
자, 대봉산 지금 짚라인 타러 가는데요. 비가 와서 운항을 안 하다가 지금 다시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짚라인을 타러 가네요. 구름이 올라오면 안 되나요?
구름 있으면 뭐 안 가잖아요.
못 가는가요? 여러분들 저 구름 보이시죠? 한가운데만 뻥 뚫려 있어요. <laughs> 저게 신선이 머무는 곳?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어쩌면 구름이 저렇게 생겼을까요? 신비하지 않으세요?
야, 뻥. 사실 저는 올라올 때는 짚라인을, 모노레일을 타고 내려갈 때는 짚라인을 타려고 했는데 아주 구름이 많이 껴서 짚라인은 탈 수 없다고 그래서 그냥 아쉽지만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는지는 저도 몰랐고요. 지금 여름철 돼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33 엑스포와 같이 연계돼서 이곳을 관광자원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아름다워요. 모노레일, 그 다음 짚라인, 그 다음 휴양관 같은 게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체류형 휴양밸리라고 얘기합니다. 아름다운 곳 함양 대봉산 휴양밸리에 오셔서 여러분 행복한 마음 듬뿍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화이팅!